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땅 밑에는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묻혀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에게 물어본다면 이는 문화층이라는 이름의 어엿한 전문 용어로 불릴 수도 있는데요. 문화층이란 인간활동의 흔적을 많이 발견할 수 있는 토양을 말합니다. 보통 놀라운 발견을 하는 사람은 높은 확률로 고고학자인 경우가 많은데요. 발굴과 연구가 그들의 직업이니 어쩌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연을 계기로 일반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물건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연구자가 발굴한 것과 일반 시민이 우연히 찾아낸 것 모두입니다. 이곳은 토픽입니다. 삽과 곡괭이는 잠시 내려두세요. 여러분의 손을 더럽혀서 땅을 파헤칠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땅속에서 발견된 놀라운 발굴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잃어버린 묘지, 미국 필라델피아. 무대는 미국 필라델피아로 향합니다. 주차장에 새로운 주택을 지으려고 할 때였는데요. 인부들은 설마 그곳에서 오래된 묘지를 찾아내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땅속에서 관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하며 주택 건설 계획은 무기한 연기됐죠. 전문가들에 따르면 관은 약 300년 전의 것으로 진짜 유해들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놀란 건축업자와 학자들이 오래된 문서를 살펴본 결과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18세기부터 이곳에 교회가 있었는데 대부분의 경우 그렇듯 묘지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1860년대에 이곳에 묻혔던 관은 이후 곧 다른 곳으로 옮겨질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당시 이 일을 맡은 사람이 사기를 쳐서 그 일을 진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금을 받고 업무 완료 보고를 했지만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았던 것이죠. 범죄 계획은 너무나 단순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사건의 진상이 무려 150년 후에나 드러났으니 말입니다. 어쩐지 공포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은 스토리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옆에는 그런 장소가 있었는데 본인들은 진짜 무더미를 돌아다닌다고는 상상도 못한 채 몇 세대에 걸쳐서 사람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민들이 그동안 유령이나 좀비, 폴터가이스트에 시달리지 않았기를 바랄 뿐입니다. 검투사 양성소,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 교외의 주민은 자신들이 말 그대로 묻혀진 역사 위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일찍이 이곳에는 고대 로마의 도시이자 위쪽 판노니아 속주의 주도시였던 카르눈툼이 있었기 때문에 고고학자들은 종종 이 땅에서 고대 유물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완전한 공동주택의 흔적이 발견되리라고는 그들조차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2011년 공중촬영 사진을 보고 있던 연구자들은 빈에서 40km 정도 떨어진 작은 토지의 일부가 이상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누군가가 이곳에 구획이 정돈된 거리를 그대로 묻어놓은 것처럼 보였기 때문인데요. 고고학자들은 흥미를 가지고 발굴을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은 희귀한 군사시설을 발견했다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들의 예상을 깨고 나온 것은 수세기 동안 사용되었던 커다란 복합 건물터였습니다. 이 복합 건축물은 검투사 양성소로 게다가 상당한 대규모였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보다 더 큰 양성소는 로마에 있던 것뿐이었습니다. 민중의 오락을 위해 서로 싸워야 하는 위험한 직업에 스스로의 인생을 바친 사람들이 몇 세대에 걸쳐 이 장소에서 생활하며 단련에 힘쓰고 쉬었던 곳입니다. 고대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방문해보고 싶은 곳입니다. 공룡알, 중국. 광동주 하원시에서는 공룡알이 너무 자주 발견되는 나머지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선사시대 도마뱀의 고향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하지만 2015년 이곳에서 도로공사 사람들이 발견한 것은 현재 하원에서도 견줄 만한 것이 없을 정도였는데요. 한두 개의 알이 아닌 둥지 통째로 무려 43개의 알이 발견된 것입니다. 알은 약 9천만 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다만 어느 공룡의 알인지 알아내기란 어려웠습니다. 알이 화석화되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난 탓에 공룡의 종류를 특정하는 과정이 복잡해진 데다 비용이 많이 드는 절차를 거쳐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원시는 비슷한 발굴물 컬렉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때 발견된 알도 여기에 추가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1만 개가 넘는 알 컬렉션은 기네스북에 실리기도 했다네요. 연구자에 따르면 이곳 토양에 포함된 특유의 성분 덕분에 알이 양호한 상태로 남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이 기적의 마을을 방문하게 된다면 삽을 들고 아무 곳이나 가서 뭔가를 파보고 싶을 것 같네요. 어쩌면 희귀한 화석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사카족 봉분, 키르기스스탄. 키르기스스탄은 카자흐스탄과 중국 사이 산지에 끼어 있는 작은 나라입니다. 독립국이 된 것은 얼마 전 소련이 붕괴한 1991년이지만 상당히 긴 역사를 갖고 있죠. 일찍이 유목민이었던 키르기스스탄 사람들은 민족의 전통을 잊지 않고 정기적으로 국제 유목민 경기대회라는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3회 경기대회는 2018년 이시쿨 호수 세메노프 계곡에서 개최하기로 정해졌습니다. 그곳에는 유르트와 놀이기구, 관중석이 있는 민속촌이 만들어질 예정이었죠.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법에 따라 고고학적 지질조사를 실시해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만한 무인지역이라면 문화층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큰 판단 미스였어요.
메인 관중석이 세워질 예정이었던 곳과 인접해 있던 이곳은 옛 전사의 무덤으로 밝혀졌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이곳에서 옛날 무기와 마구, 조리도구들을 발굴했습니다. 이 전사가 살았던 시기는 기원전 4세기였으며 그는 사카족의 일원이었습니다. 사카족은 기마민족으로 현재 이란이나 중앙아시아에 사는 민족의 먼 친척에 해당합니다. 만약 이 고고학적 가치가 넘쳐나는 매장지가 행사로 인해 훼손되었다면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철렁한 일이네요. 혹슨의 보물, 영국. 로마 제국 시대의 건물은 이미 소개를 드렸으니 이제 고대 로마의 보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운명을 맞이한 이야기까지 말이죠. 1992년 11월 16일 서퍽주 혹슨에서 농사를 짓고 있던 피터 워틀링은 한가하게 망치를 찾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는 자신이 상상을 초월하는 보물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경작지에서 잃어버린 망치를 결국 찾지 못한 워틀링은 친구 에릭 로즈에게 연락해 금속 탐지기로 경작지를 살펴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로즈는 망치가 아닌 황금 장식품과 옛 동전을 대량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농부들은 곧바로 조사를 중단하고 이 발견을 관청에 알렸습니다. 그곳으로 고고학자가 파견되었고 그들은 막대한 고대 로마의 비보를 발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5세기 초의 10년간, 즉 로마 제국이 브리튼 섬을 지배하던 마지막 몇 년간의 것이었습니다. 대량의 동전과 화려한 식탁용 은그릇, 그리고 당시 아주 귀중했던 후추통까지 이 땅에 묻힌 사람이 누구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부호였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 보물의 발견자가 되었다는 명예, 잃어버린 망치에 대한 보상으로 충분하지 않았을까요? 스태퍼드셔의 비보, 영국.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것은 또 다른 보물입니다. 이쪽도 역시 영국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문득 든 생각인데 금속 탐지기를 들고 이 나라를 걸으면 돈을 벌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언젠가 시도해보세요. 2009년 테리 허버트는 취미활동인 treasure hunt 생활을 18년이나 이어왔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가끔가다 작은 귀중품이나 분실물을 찾기 위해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 땅을 찾는 정도였어요. 그때도 여느 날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허버트가 발견한 것은 몇 개의 동전이 아니라 7세기 또는 8세기에 사용된 산더미 같은 보물이었습니다. 스태퍼드셔의 비보는 1500점이 넘었어요.
대부분은 장식품, 무기, 식기 등인데요. 누가 어떤 이유로 언제 이걸 묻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분명 앵글로색슨의 부자였을 것입니다. 이 발견은 많은 사람들을 매혹시켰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암흑시대라고 불리는 중세 초기의 사람들이 결코 야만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발견들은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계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